안녕하세요, 쮸비입니다. 제가 오늘은 워너원 굿즈 소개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저번에도 올렸었는데 제가 빼먹고 소개한 게 너무 많아서 이번에 다시 영상을 찍으려고 해요. 일단은 제가 발주한 것들은 제가 소장을 하긴 하는데 거의 판매하기 위한 용도라 가지고 발주한 것들은 못 보여드릴 수도 있으니까 멤버 판매 영상에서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이번엔 제가 옛날에 발주한 것들이나 아니면 구매한 것들 위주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저는 이렇게 서랍에다가 보관을 해요. 종류별로 이렇게 보관을 하고 이렇게 별로 그렇게 많지 않아요. 제가 잘 모으는 편은 아니라서. 그래서 일단은 이쪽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이렇게 있는데요. 제가 여기서 구매한 것들은 별로 안 되고 제가 발주했거나 아니면은 뭐 받은 거 이런 게 대부분인 것 같아요. 이렇게. 그래서 저는 보통 제가 발주한 거는 두세 개 이상은 소장하는 타입이라 가지고 이렇게 많아 보이네요. 그러면 하나씩 소개해볼게요. 일단 이거는 치킨님한테 구매한 대위 손거울이에요. 진짜 제가 굿즈 거의 처음 접했을 때 구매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발주했던 성훈이 핀버튼입니다. 진짜 예쁘죠? 그리고 이건 진짜 제가 처음으로 발주한 핀버튼이에요. 대위 핀버튼인데 진짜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이거는 다니엘 손거울인데요. 초점이 안 맞네요. 다니엘 손거울입니다. 진짜 예쁘죠? 이건 제가 대량량도 받았었어요. 그리고 이건 유니크 메이드에서 제가 노트를 발주했는데 서비스로 준 거예요. 이렇게 홀로그램입니다. 이것도 아까 소개했고, 이거는 제가 승기님한테 성훈이 사진 제공해드려가지고 이렇게 예쁜 도안으로 만들어가지고 보내주셨어요. 이렇게 쬐그만 거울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발주했던 지윤이 손거울이에요. 이거는 라꽁님 도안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제가 발주했던 핀버튼인데 이거 도안어분이 누군지 잘 기억이 안 나네요. 진짜 귀여워요. 근데 진짜 쬐끄만해가지고 거의 손거울에 이 정도? 거의 5분의 1, 6분의 1 되는 그런 크기예요. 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별로 도안은 없는데 양은 많은 핀버튼과 거울 이런 거였습니다. 그 다음은 노트인데요. 노트는 세 도안으로 다 제가 발주한 도안입니다. 먼저 대위 노트인데 이거 대위 그 뷰티풀 티저 사진이에요. 포도 대위로 컨셉을 잡고 했습니다. 이렇게 모두 속은 무선 백지고요. 이렇게 제일 작은 사이즈로 발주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지윤이 노트예요. 이거 표지는 아이스 실버라고 되게 펄이 들어가 있고 약간 시원해 보이는 그런 재질이라서 이거랑 이 도안이랑 너무 잘 맞아요. 이거는 혜영님 도안이고 아까 대위는 팝셋 재질이고 이거는 딸기님, 지금 현 스타팡님 도안입니다. 그 다음은 성훈인데요. 성훈이는 유광이에요. 네, 도안별로 각각 어울릴 만한 재질로 해가지고 얘는 뭔가 반짝반짝 빛나는 그런 도안이라서 유광으로 한번 해봤어요. 되게 반질반질하고 그냥 아크릴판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이거는 연애님 도안입니다. 네, 그 다음은 연결 노무송입니다. 이렇게 두 컷은 이렇게 있어요. 이거 두 개는 둘 다 이거는 제가 구매한 거고 현판 때 아는 언니한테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이거는 한 구독자분이 선물을 주셨어요. 진짜 너무 감사드려요. 진짜 선물은 감사히 받고 있는데 제가 안 받아도 된다 했는데 굳이 보내주셨더라고요. 근데 진짜 진짜 착하신 것 같아요. 어떻게 저한테 선물을 보내주실 생각을 해가지고, 저는 그냥 램박 판매하고 막 별로 소통을 자주 안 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조금 네, 약간 잠수 타시는 구독자분들이 많으신 것 같은데 그래도 또 이렇게 마음씨 예쁜 구독자분들 계셔서 정말 좋습니다. 이렇게 주신 거고, 이거는 제가 발주한 건데 이건 진짜 최근에 발주했는데 램박 영상에 많이 올렸는데 네, 개별 문의는 안 들어오더라고요. 전 진짜 이게 엄청 이쁘거든요. 스위트피님 도안이라서 진짜 너무 예뻐요. 제가 핀님 도안 너무 좋아해가지고 이번에 오더를 또 맡겼으니까 기대해주세요. 이렇게 연결 도무송입니다. 그 다음은 엽서입니다. 엽서도 별로 없어요. 이거는 제가 며칠 전에 발주한 거, 저 도무송이랑 같이 발주한 거고, 이거는 수주님 도안이에요. 다니엘. 그리고 이거는 현언니라고 제 친분이 약간 있는 언니한테 직접 구매를 했어요. 민현이 엽서고 이건 팝셋 재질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라꽁님한테 사진 제공해가지고 이렇게 두 세트 받았습니다. 성훈이 엽서고 이건 아이고 이거는 스타드림 재질이고요. 그리고 이것도 민현이, 이것도 현언니한테 구매한 얘도 스타드림 엽서인데 진짜 잘 어울려요. 그리고 얘는 제가 직접 발주한 겨울님 도안 대위 엽서입니다. 네, 그 엽서까지 끝났고 그 다음은 포카류 소개해드릴게요. 네, 먼저 투명 포카인데 이거는 네, 투명 포카는 거의 다 도안이 겹치는 도안들이라 빨리 소개해드릴게요. 대위, 이것도 대위고요. 이거는 워너원 단체, 그리고 다니엘, 그리고 이거는 브랜뉴즈예요. 이렇게 이거는 네, 초맹 언니한테 현판에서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이건 영민이에요. 이거는 정구님한테 구매를 했는데 제가 진짜 이게 제일 처음으로 구매한 굿즈예요. 이렇게 영민이의 모먼트가 다 담겨있는 그런 굿즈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현판에서 구매한 지은이 투명 포카 4장에 1,000원이었고요. 그리고 이것도 제가 진짜 초반에 구매했던 다니엘 투명 포카입니다. 이렇게 투명 포카는 이 정도 있고요. 그 다음은 일반 포카들인데 이게 너무 뒤죽박죽 섞여 있어가지고 일단은 뭐부터 소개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잠시만요. 네, 먼저 이거 아까 그 도무송 주신 구독자분께서 주신 포카인데 진짜 대박, 포카를 이만큼이나 보내주셨어요. 다니엘 예쁜 헬로키티 포카. 이렇게 이거는 백출처 백이 제가 아는데 이걸 보내주셨더라고요. <laughs> 귀여우셔. 그리고 이거는 다니엘 이런 옐로우베리 포카입니다. 그 다음은 이거는 워너원이 아니지만 별로 없지만 이거는 먼저 네, 의윤이 판스고요. 아, 판스래 포카고요. 그리고 이건 다니엘 아기피치님 출처일 거예요. 이건 성훈이 이거는 단지 폴라로이드. 이거는 제출처 성훈이 포토카드. 그리고 이거는 어떤 분이 주셨는데 누가 주신지 모르겠어요. 이건 단체 폴라로이드랑 또 이렇게 되게 많이 주셨어요. 그리고 이거 진짜 워너원 굿즈 처음으로 제가 제 처음인 워너원 굿즈예요. 이건 영민이에요. 제가 영민이를 진짜 좋아했어서 one pick이었거든요. 이렇게 영민이가 한 그 곡들이 다 있습니다. 이렇게 아이고 열어주랑 슈퍼 때 영민이 진짜 짱이었죠. 가로들이라서 힘드네요. 이건 내꺼 아자테. 그리고 이거는 영민이 팽현언니 굿즈인데 이렇게 뒤에 이니셜들이 있거든요. 네, 합치면 영민이라고 되는 약간 트레카식 포토카드예요. 이렇게 워너원 굿즈 소개했는데 영민이 굿즈가 많은 것 같네요. 그 다음은 이거 포토카드인데 이거는 현언니였나? 재현 언니? 그 언니랑 교환을 했던 건데 지금 닉네임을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대휘랑 진영이 에너제틱. 이제부터는 제가 직접 발주한 포카들이에요. 이건 성훈이 포토카드 많이 보셨을 것 같고 이거는 민현이. 진짜 제가 초창기 때 포카만 발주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많네요. 이거는 대휘 미니 포토카드. 이거는 지윤이 폴라로이드입니다. 이렇게 포카들 되게 많이 발주했었어요. 아, 그리고 이거 빼먹을 뻔했는데 이거는 현판에서 어떤 분이랑 직접 교환을 했는데 생각이 잘 안 나요. 이거는 성우 폴라로이드입니다. 한 30장인가? 50장 된다고 하신 것 같은데 안 세봤네요. 한 30장 정도 될 것 같아요. 너무 예뻐요. 그 다음은 판스 소개할게요. 배속을 하긴 할 거지만 영상이 너무 길어져가지고 빨리빨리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포카는 이런 식으로 있고요. 이렇게 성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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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훈이 이렇게 많지? 성훈이, 지윤이, 지윤이, 아이고, 성훈이, 거치대가 자꾸 건드려가지고 흔들리네요. 이거 진짜 아까 그 포카랑 같이 교환했던 처음 워너원 굿즈입니다. 이거 아까 나왔던 게 또 나오네요. 죄송합니다. 찍다가 엎어져가지고 계속 소개할게요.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떡메 소개할게요.
이렇게 떡메를 모아놓는 게 있는데 여기에는 제가 디자인 떡메 이런 것도 섞여 있어가지고 일단은 원원 떡메만 골라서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민현이 떡메, 이거는 지훈이 떡메. 대부분 제가 다 발주하는 거예요. 이건 지훈이 떡메, 이거는 성훈이 제가 구매한 떡메 모지고요. 이거는 블러랑 교환한 거. 많이 없네요, 원원 떡메가. 그리고 이거는 아기피치님하고 교환한 다니엘 떡메. 그리고 이거는 현재 언니랑 교환했던 성훈이 떡메. 제가 발주했던 대희 떡메. 이것도 제가 발주했던 성훈이 떡메고요. 별로 없네요, 떡메가. 이거는 네일 언니가 선물로 준 떡메 조금 있습니다. 오, 별로 없네요. 생각보다 떡메가 많을 줄 알았는데 없네요. 그러면은 다음 소개해드릴게요. 그리고 부채입니다. 부채는 제가 뭐 별로 안 사고 거의 다 특전 이런 걸 받았어요. 이거는 멘봉 샀는데 그냥 덤으로 주신 거고요. 이거는 제가 진짜 초창기 때 구매했던 대희 투명 부채. 진짜 싸고 예쁜 걸로 잘 구매했어요. 그리고 이거는 배우비라는 인형을 사서 특전으로 온 배우비 부채예요. 그리고 이건 영민이 팬연합 아까 같이 샀던 포카 그 구성이에요. 이렇게 진짜 예쁩니다. 부채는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미니 슬로건인데요. 이거는 제가 발주한 거예요. 댕댕이 다니엘 제가 발주한 거고, 이거는 단체 미니 슬로건 또 제가 발주했고요. 댕댕이는 단면이에요. 이거는 네일 언니가 선물로 준 거예요. 이거랑 다 네일 언니 도안이고요. 다 단면이에요. 이렇게 미니 슬로건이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는 지퍼백인데 몇 개를 안 가지고 왔네요. 잠시만요. 네, 이렇게 민현이까지 추가해서 민현이 지퍼백, 이건 랜방에서 많이 보셨죠? 지퍼백들. 그리고 지훈이 지퍼백, 그리고 대희 지퍼백, 성훈이 지퍼백. 여기까지는 제가 발주했던 거고, 이거는 제가 교환했던 지훈이 지퍼백, 든솔님 출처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레인라이트 언니한테 구매했던 지훈이 지퍼백입니다. 제 소장용이에요. 지퍼백은 하나씩 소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원래 계획에는 없었는데 영상이 길어져도 괜찮은데, 네, 방탄굿즈가 너무 예뻐서 저번에 교환을 한번 했어요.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네, 아이고 머리카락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예뻐가지고 방탄 팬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잘생겨가지고 이렇게 홀로그램 말없이 저 한번 보여드릴게요.